교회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 미국 대통령이 지금 오셨는데 벌써 양국이 전부 준비하고 미국 대통령이 오면 여러 가지 불안한 것도 많잖아요. 모든 준비를 빈틈없이 해가지고 계획을 해서 그냥 오는 게 아니, 계획이 다 되어 있어요. 어디로 가고 어디서 무슨 통로로 나가고, 우리 교회 대통령 하신 분들이 몇 번 다녀갈 때 해외에서도 올 때 엘리베이터는 이쪽으로 오고 올라갈 때는 저리 올라가고 여기서 인사하고는 이쪽으로 나가고 뭐 전부 노선이 정해져 있는 거예요. 대단해요. 앉는 거는 어디서 앉는다. 얼마나 세밀하게 <laughs> 계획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는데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한 민족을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위원이 이스라엘이에요. 적어도 아브라함 때부터 2000년을 준비하는 거예요. 집중적으로 준비하는 거예요. 모두가 기다리면서 그 날짜 언젠가는 오신다. 그래서 베들레헴에 오신다, 유다 지파로 오신다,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다, 처녀의 몸에서 태어날 것이다. 다 말씀하신 거예요. 수백 천 가지 말씀하신 거예요. 구약의 모든 율법이나 제사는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오셔서 하실 사역을 우리에게 예비 훈련시키는 거예요. 제사를 지나게 하고, 왜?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참 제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성전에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하나님과 우리와의 직접적인 만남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 모든 것은 거기에 맞춰져 있는 거예요. 성실하게 1, 2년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몇천 년을 이스라엘 민족은 준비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말씀대로, 성경은 하나님 말씀대로 약속한 대로 1년 전에 약속이 아니고 5년 전에 약속이 아니라 몇천 년 전에 모든 약속 하나님께서 낱낱이 다 이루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것도 3일 만에 부활하는 것도 모든 것이 예언이 되어 있는 거예요.
다 이루시고 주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로 만왕의 왕으로 구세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용서하여 주시고 씻어주시고 묵보다 더 검은 죄, 태산보다 더 많은 죄 다 씻어주시고 어떤 더러운 죄도 씻어주시고 흉악한 죄도 씻어주시고 어떤 곳에도 말할 수 없는 추하고 모든 잘못된 죄악을 예수님은 다 씻어주시는 거예요. 주님의 보혈로 못 씻을 죄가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어떤 죄도 예수님 앞에 나오면 녹아져 버리고 사라져 버리고 다 바닷가로 모든 죄악이 다 바다 깊은 곳으로 떨어져 나간다 그랬어요. 기록된 죄의 문서는 태워진다 그랬어요. 딱 날려버려요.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가서 아버지 나 죄인이에요. 그런데 네가 정신이 나갔냐? 너 죄는 다 없어졌어. 하나님 아버지는 죄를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낳은 자식은 잘못이 있어도 그걸 죄로 기억하지를 않아요. 나도 부모지만은 잘못한 게 하나도 없어요. 전혀 기억하지 않는 거예요. 좋은 것만 남아있는. 그러니까 부모, 이 악한 나 같은 이 부모도 죄를 기억하지 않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기억하시겠느냐? 예수의 피로만 씻으면 죄는 다 없어지는. 할렐루야. 예, 인간의 문제가 죄인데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사슴같이 뛰면서. 저는 이번에 아프리카에 갔다 임팔라 뛰는 걸 봤어요. 뒷다리를 팔랑 들고 그냥. 그래서 치타가 따라가다가 포기하는 거예요. 얼마나 빠른지. 그냥 뭐 8m씩 뛴대요. 그냥 팍 뛰니까 못 따라가는 거예요. 하이에나도 이렇게 가다가 못 따라가는 거예요. 야, 임팔라. 오늘 성경은 그렇게 말해요. 예수 믿은 기쁨을 사슴이 뛰는 것과 같다 그랬어요. 죄를 벗어버리니까 얼마나 무거운 짐이, 죄의 짐이 가장 무거운데 벗고 나니까 내 영혼의 기쁨이 오는 거예요. 초막이나 궁궐이나 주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따라서 주여 믿습니다. 나의 죄 용서받은 걸 믿습니다.
크게 말해봐. 죄가 많은가 봐. 말을 크게 해야 돼요. 따라서 나는 죄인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아도 모든 죄 용서하면서 출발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 죄를 다 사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셔서 십자가에 그 모진 고통 저주 다 받고 수백만이 달려들어서 막 욕하고 강도보다도 더 나쁘다고 그렇게까지, 아니 안 믿는 나라 같으면 모르는데 유대인들이 어떻게 그렇게 악해가지고 예수님을 강도를 용서해 주려고 하는데 강도보다도 예수님을 죽이라는 거예요. 죽이라는. 그 정도로 예수님은 사람에게 버림받고 하나님에게도 버림받은 거예요. 하나님께서도 우리 죄를 위하여 당신을 내어주시, 아들을 내어주는 거예요. 누가 우리 집에 왔을 때에 내가 아들을 강도한테 내어주겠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죄를 위하여, 우리 온 인류를 위하여 그 아들을 딱 내어주었어요. 못할 짓 없어요. 머리에는 가시관. 이스라엘은 가시관이 대단해요. 이번에도 제가 가시를 보면서 얼마나 날카로운지 그냥 쇠와 같은 그 광야 비 안 오는 데서 가시가 얼마나 깊고 나. 이걸 머리에 씌우는 거예요. 네가 무슨 왕이냐? 가시관이나 써라. 네가 무슨 임금이냐? 금관을 쓸 생각하지 말고 가시관이나 써라. 막 온 머리에 가시가 다 박혀. 옷 다 벗겨가지고 막 치. 그것도 모자라서 양손 양발에 큰 못을 박아가지고, 우리나라도 우리 역사도 잔인하지만은 이스라엘 역사도 잔인해요. 그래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죽는데도 그게 달려 있는데도 막 저주하는 거예요. 내려와라 그러. 못 박아놓고 어떻게 내려와요? 그러나 주님은 그 피가 쭉 흘러가는 거예요. 한 사람의 피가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우리 선교사가 외국에서 선교하다가 이제 여기 달라서 성심병원에 가 있는데, 나는 사람 몸에 피가 어떻게 그렇게 많이 나와요? 바게스로 한 바게스 나오는 거예요. 막 양쪽에 뭐 주사를 놔놓고 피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예수님의 피가 그 갈보리에 쫙 흘러내려. 왜 피 흘리셨을까요? 죄는 피로서 씻는 거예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계속 양의 피를 발랐어요. 양을 잡아가, 소를 잡아가지고 계속 피, 예? 고기는 태우고 다 태우고, 또 자기의 죄는 고백하고 자기 죄를 위해 죽을 양에게 제사장이 기도를 해주고, 너는 이 사람 때문에 가는 거다. 이 김집사, 김삼환 목사 죄 때문에 네가 죽는 거다. 그래가지고 그 머리에 안수하고 죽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그것을 피를 다 빼는 거예요. 빼고는 다리를 다 토막토막 내고, 그 다음에는 그 피를 하나님 앞에 가서 직접 뿌리는 거예요. 성전에 가서 하나님, 김 목사 죄입니다. 김 목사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피를 뿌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셔서 온 인류의 죄를 위하여 짐승의 피가 아닌 사람이 사람의 피여야 되는데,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야 하는 것은 사람만 피를 흘리는 거예요. 귀신이 피를 못 흘려, 영이 피를 못 흘려. 그래서 예수님은 피를 다 흘리시고 하나님 앞에 나갔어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이 그냥 죽으신 줄 아는데 그 피를 들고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아버지, 이거는 김 목사 죄 때문에 흘린 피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양의 피는 지을 때마다 용서받지만은 이 피는 영원히 죽을 죄에서 영원히 한 번 예방접종함으로 영원히 없어지는, 모든 죄에서 없어지는 이런 영원한 속죄함의 피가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이 죄 지어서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죄 지어서 망하는 게 아니에요. 이미 여러분은 태어날 때 죄인이에요.
여러분은 이미 부모님이 물려준 죄인으로 태어난 거예요. 이미 태어날 때 고양이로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무리 의롭다 해도 여러분은 죄과에 속하는, 고양이과에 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죄가 여러분 안에 가득 차 있는, 이 몸에 흐르고 있는 거예요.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셔서 지금 어제 지은 죄 용서한다고, 이게 용서가 아니에요. 그 죄는 교회에 나와서 회개하면 반드시 씻어주는, 자동으로 씻기는, 할렐루야. <laughs> 손 씻듯이 예수님이 말했어요. 손 씻듯이 교회는 손 씻는 곳이라 그랬어요. 이미 죽을 죄는, 영원한 저주받은 죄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의 보혈로 한 번으로 완전히 사하여지고, 그래도 지난 주일에 어떻게 하다가 술 한잔하고 주일 못 지키고 이런 거는 손으로 씻는 죄. 주여 용서해 주옵소서. 제가 내 마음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내 마음이 약하여 넘어진 것입니다. 유혹을 받아 넘어진 것입니다. 이것은 속히 교회에 나와서 씻으면, 회개하면 정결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한 번 용서 받은 분들이 늘 깨끗한 삶을 위해서, 정결한 삶을 위해서 교회를 늘 다 잘 다녀야 되는 거예요. 세상은 뭐 이렇게 보기에는 깨끗한 것 같지만은 옷을 걸어놔 봐요. 하루만 걸어놓으면 먼지가 얼마나 앉고, 자동차도 제가 이래 놔두고 위에다가 이 씌웠는데도 벌써 3일만 지나면 먼지가 다 있는 거예요. 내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가 그렇게 많이 쌓이는 거예요. 빨리 씻어야 돼요. 그릇 같은 것도 찬장 위에 넣었던 것도 집사람은 또 씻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씻지 마라 그래도 깨끗해야 된다고. 난 너무 깨끗한 분하고 사는 게 힘들어요. 너무. 나는 그냥 모든 걸 적당하게. 그런데 나보고 손 씻었어요? 그래. 아, 씻었어. 또 씻어요. 씻어요, 씻어요. 계속 씻었어. <laughs> 나는 제일 불만이 뭐냐면 물을 많이 틀어놓고 야채 같은 거 씻는 거. 아니, 한 번 이렇게 물을 담아가지고 씻어내고 먹으면 되지 왜 하나하나 다 씻냐 따로. 뭐 때문에 그렇게 하냐.
이게 내 제일 불만이에요. 아니, 좀 물 좀 아끼자. 그리고 화장실에도 제가 소변을 여러 번 보고 내리거든요. 그러면 왜 이걸 빨리 한번 내려라고. 아니, 옛날에는 요강을 종일 놓고 이렇게 살았는데, 아, 그거 좀 아끼자. 물 좀 아끼자. 아니, 냄새납니다. 냄새납니다. 아, 이 사모님하고 사는 게 쉽지 않아. 이게요, 깨끗해야 돼. 하여튼 깨끗해. 양말도 매일 새로 갈아 신어라. 와이셔츠도 계속, 이거 지금 며칠째 입고 있거든. 이것도요, 겁이 나서 오늘 살짝 이렇게. <laughs> 왜 그래요? 아니, 벌써 이 더러워지니까요. 이 세상은 우리를 더럽게 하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늘 씻어야 건강해지는 거예요. 정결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문화가 발달할수록 깨끗하게 살기 때문에 영적으로 건강한 문화를 만들려면 가정에 더러운 곳에 병균도 많이 들고 모든 바이러스 침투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우리 몸과 마음을 더럽게 하잖아요. 음란 문화, 술 문화 다 더럽게 하잖아요. 동성연애 문화 더럽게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세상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교회를 잘 다녀야 돼요. 할렐루야. 예. 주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시고 하나님 앞에 한 번 바침으로, 아버지에게 한 번 바침으로 영원한 우리의 속죄를 이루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신 거예요. 주님은 이 땅에 남기신 것이 박물관도 남기지 않았어요. 정부도 건물도 땅도 남긴 것이 없어요. 교회를 세워주세요. 그래서 교회는 주의 이름으로 주님을 믿는 분이 주의 능력을 받아 주의 도우심으로 주의 섭리를 따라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주님은 이곳에 모세에게 여기에다가 교회를 세워, 성전을 세우라고, 나를 위하여 너가 내 집을 지어라, 그렇게 말씀하듯이 주님은 저에게 명일동에 너는 나를 위하여 교회를 세워라. 그래서 주의 종들은 다 그런 감동과 계시와 그런 은혜를 받아서 교회를 세우는 거예요. 주님은 이 땅에 교회를 통하여 수많은 일을 하게 하셔요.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 하시는 모든 일, 우리나라는 이제 정부가 바뀌니까 전부 이제 새로운 각료들이 만들어져요. 국방부도 있고 외교부도 있고, 예, 행안부도 있고 많은 부서가 생겨 수백 개의 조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교회는 한 교회 안에 다 있는 거예요. 따라서 교회 안에 모든 것이 다 있다. 예, 에베소서에 얼마나 그렇게 나와요. 여기 오면 양식도 없고 힘도 없고 하나님 우리에게 알려주실 걸 알려주시고 정보통신부가 여기 있어요. 모든 앞날에 될 일들을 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 권사님이 그랬어요. 예, 3일 후는 나는 간다. 오늘은 별로 날씨가 좋지 않지만은 3일 이후에는 날씨가 좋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어머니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저희 고모님도 늦게 믿으셨는데 107세에 돌아가셨거든요. 아, 제일 늦게 계시다가 <laughs> 제가 갔더니 우리 성서병원에 있으니까 병원에 입원하세요. 그러니까 아니야, 보름만 누워있으면 데려간다고 해서 그럼 가만히 누워 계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너무 아유, 나보다 좀 너무 신비주의다. 그랬더니 정말 보름 만에 딱 하나님 데려가시는 거예요. 세상에 그런 복이 어디 있어요? <laughs> 자녀들 다 집에서 자녀들과 함께, 교회는 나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고 자녀에 대해서도 알려주시고, 그래서 모든 일에 실수 없게, 속지 않게. 안 속습니다. 아무리 사기꾼이 주변에 1000명 10,000명이 사기를 치려고 해도 사기당하지 아니하는 것은 주님이 정보를 주시기 때문에 도와주시는 거예요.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는 거예요. 교회는 그냥 머무는 것만 아니에요. 머무는 자에게 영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 이틀은 모르죠. 술 먹고 공부 안 하고 죄 짓고 방탕한 삶을 살아가도 하루 이틀은 모릅니다. 1, 2년은 모릅니다. 3, 4년도 모릅니다. 그러나 해가 바뀌고 바뀌고 보면 다 드러납니다. 교회 생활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잘하는 분들은 하나님이 교회를 통하여 만복을 주시고 여호와는 너를 축복하사 지키시기를 원하고, 복은 받았지만 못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온갖 주변에 권력을 의지해가지고 권력 있는 사람을 주변에 많이 사귀고, 왜? 이 나 지키려고, 내 재산 지키고 내 권력 지키려고 많이 알아야 돼요. 그런데 나중 보면 다 떠나가요. 나를 지키실 이가 없어요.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호와 너를 축복하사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고 여호와는 너에게 은혜를 베푸사, 항상 은혜의 강이, 교회는 따라서 은혜의 강이다. 만 가지 은혜가, 만 가지 은혜가 교회를 통하여. 제가 캐나다 한번 갔더니 식당에 데려가는데 일식집으로 가는데 뭔 일식이냐 하면요, 자기 앞에 30불만 내면 그냥 초밥이 계속 나가는 거예요. 광어 초밥, 고등어 초밥, 고등어 초밥, 잉어는 아니지, 참치 초밥, 뭐 오징어 초밥 계속 나가는데 지 먹고 싶은 대로 꺼내 먹는 거예요. 요렇게 달아내려. 교회는 말할 수 없는, 그래서 정치인이 와서 받는 은혜는 정치인이 받고, 사업하는 분이 받는 은혜는 사업, 교만한 분이 받는 은혜는 어머니가 받을 은혜는 어머니가 받고, 모든 은혜가 철철철. 대학생이 받을 은혜는 대학생이 받고, 교수가 받을 은혜는 교수가 받고, 계속해서 철철철철 내려오는 거예요. 나는 참치 좋다 그러면 참치만 먹고, 너무 한 가지만 먹으면 안 돼. 다양한 은혜를 받아서. 나는 우리 교회 집사님들하고 이제 내가 대접을 하려고 인터콘티넨탈 1층이 뷔페가 괜찮아요. 그래서 한 30명 내가 데려갔어요. 그런데 우리 집사님 한 분이 평생에 먹고 싶은 것이 거기는 전복이 그냥 구워가지고 나오니까 혼자 가가지고 기다렸다 전복을 30개를 가져왔어요. 그러니까 주방장이 보더니, 아니 무슨 전복만 이래가지고 자기끼리 모여가지고 수군거려, 이 전복 스톱시켜라. 큰일 나겠다. 이 양이 있는데 지금 100명 이상이 200명이 먹어야 되는데 한 사람이 30개를 가져가니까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냐. 교회는 한 가지 일, 그래서 한 곳에 들어가 가지고 한 곳에서 그곳에서 전부 성가대에서 은혜 받는 게 아니에요. 성가대 앉아 있어서 은혜는 교회를 통하여 받는 거예요. 성가대가 주는 은혜가, 안수집사에서 은혜 주는 게 아니에요. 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에서 주세요. 교회는 주님의 몸이랬는데, 할렐루야. 예. 교회는 주님이 머리가 되셔서 필요한 걸 공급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주여 내게 많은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따라서 주여 만 가지 은혜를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이 은혜를 받아 나라와 민족을 풍요롭게 하고, 받아가지고 오늘 그 집사님처럼 전복 30개 혼자 먹으려고 그러면 같이 나눠, 다 같이 나눠서 조금씩. 얼마나 그 종류가 많은데 왜 전복만 먹어? 그럼 난 여기만 있겠다. 들어가 보면 다 은혜돼. 내가 그 전에 여기 강단부 섬기는 분 한 열대 명 만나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니까 은혜 안 받은 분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아요. 교회에 나오시는 분들은 받은 은혜가 많아서 간증하고 싶어야 돼. 간증, 이거 숨기면 안 돼. 성경은 간증의 책인데. 할렐루야. <laughs> 오늘 아침에 저는 기록을 깨려고 40분대에 한번 맞춰보는, 정말 담임 목사 없을 때 점수를 좀 만회를 해야, 담임 목사 오늘 전화를 받고, 아, 우리 원로 목사님이 그렇게 하는 거는 무슨 변화가 있다. 대단한 일이다. 여러분의 가정이 복되기를 바랍니다. 예. 당연한 거예요. 단 한 번도 교회 생활 바로 해서 은혜 받으려고 은혜의 집에 나오는 분이 잘못된 일이 없어요. 딱 교회 붙이고 주의 종과 조금 더 틈을 주지 말고 딱 붙여서 직분에 충성하고 내일 전도도 많이 하고, 젊은이들은 특별히 빨리 결혼하고, 30 넘어 결혼하는 인간은 아예 나쁜 놈이야. 그냥 안 되는 거예요. 다 일찍이 결혼해야 돼. 청년부 왜 말 안 해? 금방 금방 저 나이가 들어요. 나는 우리 교회 모두 빨리 결혼하기를 바라는 거야. 아버지가 아버지 마음이에요. 부모님과 똑같이, 아유, 제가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가서는 아이를 많이 놓고 30살 전에 가야, 30살 되면 벌써 한 서너 명이 돼 있대요. 그래야 그 다음 후반부가 쉬워요. 그 다음 일이 얼마나 많은데. 아멘. 나라에 젊은이가 없고 특별히 교인들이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길러야 대한민국이 잘 되고, 믿습니다. 예.